YunSuki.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오늘 여기 어디에 와 있냐면 경기도 평택시에 와 있어요. 바깥에 이렇게 더울 줄 모르고 코트까지 입고 왔더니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지금 완전 저땀 폭발. 음. 이럴 때 딱 시원하게 생맥 한 잔. 짜란. 음, 되게 덥다. 오늘 온 곳이 여기 가르텐비어. 저 어릴 때, 아, 어릴 때? 이십 대 초반 때 여기 이렇게 잔에, 여기 테이블에다가 이렇게 맥주 넣어가지고는 얼음 생맥주 먹었잖아요. 그, 그 같은 브랜드인데 다시 새롭게 리뉴얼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준비된 게 수원 왕갈비 한상이랑 아, 칠리 치즈 후라이랑 지금 큐브 철판 스테이크 준비되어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렇게 주세요.
그냥 칠리 치즈 후라이.
이게, 아, 칠리 치즈 고맙습니다. 에이, 장난 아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 옛날에 우리가 진짜 먹었던 여기 냉각 테이블에다가 넣어가지고 먹었던 그 맥주 있잖아요. 빨리 한 잔 먹어야겠어요. 짠! 와, 이거를 마시고 여기다가 쏙 넣으면은 계속 차갑게 유지가 되는? 음. 치킨이 제일 먹고 싶어요. 치킨. 이제 인테리어도 싹 이렇게 깔끔하게 바뀌면서 메뉴도 새롭게 리뉴얼되고 가성비가 되게 좋고 맥주 안주에 좋은 메뉴로 싹 이렇게 개편이 됐다 그러네요. 어, 이것도 맛있게 먹어서 맛있겠다. 다는 못 먹는데 남길 때 남기고 나서 나중에 싸가더라도 음, 맛있겠다. 근데 갈비맛 나면서 약간 단짠 단짠? 와, 이거 순살이네. 이거는 고추인가? 고추 이게 한 번만 먹어보고 매우면은 음! 음! 고추를 치킨이랑 같이 튀겼나 봐요. 그래서 별로 안 매워요. 멀리까지 여기 먹으러 온 보람이 있네요, 진짜. 음. 짠! 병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음. 앙증맞고 귀엽고 여기 냉각 테이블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 아, 치킨에 눈이 뒤집어져가지고, 아, 원래는 샐러드랑 이렇게 치킨이 나오면은 샐러드 먼저 먹잖아요. 근데 어, 순간 치킨 보고 눈 돌아가가지고 샐러드 먹는 거 깜빡했네.
음, 음, 큐브 스테이크래요. 음, 음, 혼자 먹기 너무 아까워. 약간 이 향이 토마토 스파게티 느낌? 와, 이거 진짜 무슨 토마토 스파게티 같은데 감자튀김이야. 음, 음. 아, 옛날에 먹었을 때 그 느낌보다 훨씬 더 맛이 좀 세련돼졌다? 음, 고급져졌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는데요? 음. 아직도 다섯 시밖에 안 됐는데 해가 진짜 쨍해요. 여기 오느라 조금 시간이 걸려가지고는 점심을 스킵하고 왔는데 배가 진짜 고팠거든요. 어, 이제 한 젓가락씩 먹으니까 약간 이제 살 것 같은 짠! 아, 와, 와. 음! 토마토 국물 쭉 흘릴 뻔했어요. 약간 이렇게 맥주 먹다 보니까는 생각나는 게 어, 아무래도 소맥? 근데 제가 소맥 먹고 취해가지고 사고 칠 뻔한 전적이 있어서 소맥 먹기 살짝 두렵긴 한데 일단 이거 마시고 짠! 아, 야, 이게 맥주가 너무 시원하니까 오히려 원샷이 안 돼요. 아, 원래도 원샷을 다 못하긴 하는데 시원하면 시원할수록 탄산이 되게 세가지고 코가 맵다고 해야 되나? 칠리 치즈 후라이 완전 내 스타일이다. 음. 되게 맥주 안주에 최적화되어 있네요, 확실히. 음, 친구들 여러 명이서 다 만났는데 다 각자 취향이 너무 달라요. 그럴 때는 이런 데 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치킨도 먹을 수 있고 한식도 먹을 수 있고 약간 양식 같은 것도 먹을 수 있고.
YunSuki. 응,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 음, 음, 짠. 아.
와, 맥주가 끝까지 시원하네. 아, 보통 제가 맥주를 은근히 좀 천천히 먹는 편이어가지고 맥주 다 먹을 때쯤 되면 좀 맥주가 좀 닝닝해져 있거든요. 맥주가 싱거워지지 않고 닝닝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돼 있어요. 음, 좋다 너. 안주 너무 혼자 먹기 너무 아까운데? 아, 오늘은, 오늘은 혼주를 하면 안 되는 거였나? 근데 여기까지 같이 봐줄 사람이 없어요. 음, 소스 뭔가 꾸덕하고 너무 맛있어. 뭔가 마요네즈 느낌의 치즈랑 약간 고춧가루? 아, 고춧가루, 고춧가루는 아니고 약간 매콤한 맛이 더해진 소스? 음, 약간 처음 먹어본 소스도 되게 맛있다. 제가 오늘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거 말고도 또 다른 메뉴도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약간 이런 양식 메뉴 말고도 한식도 있어요. 안 겹치는 걸로 해가지고 한식 메뉴로다가, 오, 조개탕! 조개탕 순두부 전골 이렇게 먹어야겠다. 아, 이거 방금 먹은 맥주 어떤 생맥주예요?
카스요.
아, 그러면 테라 생맥주 하나랑 참이슬 한 병 주세요. 네. 테라. 테라 딱 한 모금 마시고 이제 소주. 짠. 와. 아, 드디어 소주 첫 잔. 오래 기다렸다. 언니는 널 항상 배신하지 않아. 짠! 이십 대 초반 때 여기 가르텐비어 왔을 때는 놀라지 마세요. 저도 그때 소주를 못 마셨었어요. 음, 맥주밖에 못 마셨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냉각 테이블에 맥주 마시고 이러면 너무 좋았지. 그때가 어, 어디야? 신촌에서. 음. 그때는 이제, 이제 소주 못 먹고 이제 맥주밖에 못 먹었는데 이제는 소주만 먹으니까, 아, 그래서 제가 신촌을 못 간다니까요. 음. 어쨌든 아, 너무 맛있다. 이야, 이게 맥주 안주가 아니라 이게 소주 안주네. 음. 내가 어, 어쩌다가 이렇게 맥, 맥주밖에 못 먹었는데 소주를 먹게 됐지? 음. 아, 또 그런 계기가 있습니다. 음, 그런 계기가 있어요. 저는 진짜 거짓말 치고 소주를 한 잔도 못 마셨어요. 마신 척하고 내려놓고 약간 이런 식이었거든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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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하면서 물 마시고. 그러면 이거 솔직히 이거 한 잔 따라 놓으면은 한 열 코너 더 먹을 수 있어요. 네. 와, 이게 조개탕에 나왔는데 이 향이, 와, 벌써부터 매운 향이 나는데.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에다가 소주지. 짠.
아, 이게 또 조개탕은 조개 까먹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술안주에 굉장히 왜 좋냐면 이 조개 국물도 이게 소주랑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조개를 까면서 사람이 이렇게 미세한 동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술이 덜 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뭐다? 내가 주량이 소주 한 병인데 소주 두 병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음. 음. 아, 그거 생각나요. 봉골레 파스타. 이 국물에 소주 먹다가 금방 후, 후 취하면 어떡하지? 와, 이거 오늘 완전 그냥 집에 못 가겠는데요? 아, 국물. 와, 약간 순두부찌개 맛에다가 약간의 그 짬뽕 국물을 섞은 느낌? 와, 짠! 와, 이거 위험했다. 뜨거울 뻔했다. 괜찮아요. 저한테는 맥주가 있으니까. 짠! 아, 보니까 여기 순두부찌개 조개도 들어있는데 차돌, 차돌도 들어있네. 음. 아, 약간 그 순두부찌개에다가 차돌 짬뽕을 약간 맛을 더한 느낌? 어, 이거, 이거 먹자마자 해장 돼버리겠는데요? 위험한데? 원래 해장은 다음날 하는 건데. 짠! 빈잔이네. <laughs> 소주 들어있는 줄 알고 짠하려고 들었거든요? 빈잔이었어요. 짠! 짠!
짠! 꼭 그런 애 있어. 이런데 약간 안주 메뉴가 굉장히 구성이 다양한데 그런데 오면은 나 술 못 먹어 이런 애들 중에서 꼭 안주 뽕 빨리는 애 있어요. 종류별로 다 시켜.
뭐 치킨이면 치킨, 감튀면 감튀, 뭐 오징어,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탕 하나 꼭 있어야 되고.
나 술 안 먹어 하고 안주 뽕 빨린 다음에 계산할 때는 어, 나 술 많이 안 먹었는데 나 술 못 먹는 거 알잖아 하면서 뒤로 살짝 빠지는 애 꼭 있잖아요.
YunSuki,
이게, 이게 뭐예요? 조그마한데 되게 매운 고추. 이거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혹시? 아, 이래서 여기서 되게 매콤한 맛이 되게 강하게 나오는구나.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 진짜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거예요. 왜냐면 사실 매운 거 자체가, 매운맛 자체가 되게 통증이잖아요. 근데 그 통증을 잘 이겨낸다? 근데 그것 또한 되게 능력인 거죠. 되게 신체가 강한 느낌? 짠! 원샷을 하려고 했는데 할 수가 없네. 짠! 이 소주잔이 은근히 많이 들어가요. 은근히 용량이 크다니까요, 이게. 이거 밥 말아가지고 너 먹으면은 와, 해장이 제대로 되겠는데. 약간 이게 술 마시면서 해장 생각하니까 또 약간 씁쓸한데 또 오늘 오늘이고 또 내일은 내일이잖아요. 짠!
땡.
너무 너무 차가운 거 마시면은 갑자기 식도가 뜨거운 거? 차갑다 못해 뜨거운 거? 혼자 먹고 혼자 취하고 너무 좋다. 짠! 아, 뭐야, 소주 한 잔 남았네? 뭐 맥주 다 짠! <laughs> 이제 앞으로 절대 맥주 먹을 때 오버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콜라도 못 마시고 <laughs> 콜라 못 마시거든요.
YunSuki,
저는 제가 이렇게 해산물 되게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음, 음.
아, 근데, 아, 근데 여기 고추를 얼마나, 사장님 여기다 고추를 얼마나 넣은 거예요? 응? 사장님.
선생님, 여기 고추가 얼마나 계신 거예요? 고추가 상당히 많아 보여요. 제가 보니까는 빨간색 고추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어, 열 개 이상은 셀 수가 없네. 어.
짠. 아, 오늘 기분이 좋으니까는 소주가 아주 맛있네. 아, 농후하고 깊고 그 진하고 약간 살이 찔 것 같은 이런 맛 너무 맛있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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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헐, 막잔이었어. 막잔이었어. 막잔인지도 모르고 대충 짠했네. 헐, 이런 민폐. 민폐. 남은 쪼가리로 짠하겠습니다. 짠! 자, 그래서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